68주년 순천 향우회장님 그 체육대회를 열게 돼서 정말 영광이라고 생각하고 특히나 박 시장님 오셔가지고 더 자리를 빛내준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러 향우 회원님들랑 같이 이런 기쁜 자리를 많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박원순 서울시장님께서 오셨습니다. 박원순 시장님의 재경 순천 향우회 축제에 관련돼서 축하 말씀 한 말씀 듣겠습니다. 시장님 한 말씀 해주시죠.
아니, 인사드려야 되는데. 네. 오늘 우리 순천 그 한마음 단합대 축하드리고요. 순천은 우리 대한민국에서 가장 아름답고 가장 역사 깊은 고장이잖아요. 저도 너무 사랑하는데 또 우리 재경 순천 향우회 분들 제가 잘 모시고 앞으로 서울을 세계 최고 도시로 갖고 가고 앞으로 순천시와도 좋은 관계, 상생 관계를 만들어 가겠습니다. 파이팅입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시장님 감사합니다. 지금 이 역사 현장에 박원순 시장님께서 오셔가지고 네 이벤트를 축하하고 계십니다. 허석 시장님의 축하 인사 말씀 한 말씀 듣겠습니다.
재경 순천 향우 여러분, 정말 축하합니다. 그리고 반갑습니다. 객지에 살다 보면은 정말 같은 피부치처럼 향우들이 한 가족처럼 느껴질 것입니다. 오늘 한마음 가족체육대회 정말 축하드리고요. 멀리 순천에서 고향을 위해서 정말 열심히 뛰겠습니다. 새로운 순천 만들겠습니다.
우리 재경 순천 향우회 체육대회를 아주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오늘 서로 화합하고 단결하는 그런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래도 이건 축제니까 마음껏 즐기시고요. 항상 건강하십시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아시다시피 바로 순천 옆 동네 고흥 출신입니다. 또 고흥 출신이 순천에서 많이 살고 있어서 바로 옆 동네처럼 친근한 우리 순천 재경 향우회 오늘 체육대회 진심으로 축하드리고 또 많은 순천의 인물들이 우리 또 서울 전국에서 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하도록 또 저도 뒷받침하겠습니다.
환경부 장관으로 계시면서 우리 고향을 발전을 시켜주신 우리 환경부 안병욱 차관님께 우리 이번 축제에 대한 소감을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순천시는 생태수도, 대한민국의 생태수도로 이미 널리 알려져 있기 때문에 저희 환경부 입장에서도 우리 순천시와 협력하고 또 순천시가 세계의 환경도시로 또 발전해 나가는데 저희들이 이 역할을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우리 순천인들의 마음을 잘 모아서 순천시가 더 발전하는데 저도 조그만 힘이나마 보태도록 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환경부 차관님의 말씀이었습니다. 김혜재 검사장님의 인터뷰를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순천은 이미 전국에 이름이 날 정도로 아름다운 곳, 발전 가능성이 가장 큰 도시로 정평이 나 있습니다. 우리 법조계에서도 순천 사람 하면은 최고의 인재들이 모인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참여하는 서울에 사는 우리 순천 시민들이 그 중심 역할을 잘 감당해서 정말 우리나라에 도움이 되는 순천, 전 세계에 이름을 더 떨치는 순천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 고맙습니다.
너무 반갑습니다. 우리 순천 향우가 이렇게 체육대회를 거행하게 된 것에 대해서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많은 향우들이 참석을 해서 앞으로 2회, 3회, 앞으로 뭐 100회 대회까지 쭉 발전할 수 있을 거라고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감사합니다.
고향이 좋아서 만나는 사람들이잖아요. 고향 하면 그냥 아련하기도 하고, 저는 이제 그렇습니다. 아련하기도 하고 좀 어딘가 모르게 애잔한 마음이 있어서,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저희 고향 축제다 보니까 너무 즐겁고 또 모든 사람들이 다 같이 한 마음이 돼서 즐기는 거 보면 진짜 즐겁잖아요. 그죠?
이쪽은 여자만 나오시네요.
네.
우리 우리나라에서 호남에서도 그 순천 산악회가 굉장히 부흥하고 잘 되고 있는 것은 정말 즐겁고 행복한 게 저는 복이라고 생각합니다.
강남구 우리 순천인의 자랑인 정승균 구청장님께 한 말씀 듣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축제를 바라보시는 구청장님의 소회를 한번 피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순천체육대.
네, 재경 순천향우회 체육대회.
아, 진짜 사랑하고 존경하는 우리 저 향우 여러분들, 이 좋은 여름날 이렇게 한 곳에 모여서 건강도 다지시고 또 우리 향우 간의 우애도 다지시고 하여튼 좋은 하루 건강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진보의 불모지였던 강남구에서 이번에 완승을 하시고 국가 민족을 위해서 노력하실 우리 강남구청장 정승균 강남구청장님께 여러분의 응원의 박수 부탁드리면서 이번 축사의 말씀 대단히 감사하게 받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편하게 해야지.
저는 순천 별량 <laughs> 여성회장 딸입니다. 그리고 얘는 제 박영숙 씨예요.
네, 누구시죠, 이름이? 박영수 씨의 딸 누구시죠?
전 차소영입니다.
아, 차소영 씨. 그 다음에?
<laughs>
저는 전라도의 딸 김연아입니다.
아, 네. 오늘 이 축제에 오신 기분이 어떠세요?
너무나 설레이고 가슴이 벅찹니다.
네, 저희 지금 이제 예.
아, 그렇습니까? 평상시에도 엄마 아빠께서 향후에 대해서 이야기하시고 고향에 대해서 이야기하셨나요?
아, 전라도는 끝판왕, 그냥 향후의 끝판왕. 뭐라 해야 되냐.
그냥 한국의 중심,
아, 네.
<laughs>
한국의 중심, 대한의 딸.
대한의 딸, 대한의 아들, 전라도 향우회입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와서 하실 역할이 뭐죠?
저희는 계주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저희는
예.
아, 네.
별량면 대표 여자 계정.
아, 별량면을 대표한다면 우리 별량면 천막교에서 사진 한번 찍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상사면 회장님의 그 한 말씀을 좀 소회를 좀 듣고 싶어서 왔습니다.
어려운 자리지만 우리 고향 발전을 위해서 많은 분들이 협조해 주셔가지고 정말 날씨 좋은 날 아주 훌륭한 자리가 된 것 같습니다. 예, 뿌리 없는 줄기가 없고 줄기 없는 이파리 없다시 우리 고향을 잊지 않고 우리 고향 출신 상사하면 사람들 모두 한 마음 돼가지고 우리도 산 것도 중요하지만 고향 발전에 최선을 다하도록 저 정상국이 회장으로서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즐거운 시간 되십시오. 네. 감사합니다. 황전 향우회 회장을 맡으시면서 31대 최대 회장을 배출하시고 이번에 가장 많은 향우님들을 모셨는데 우리 신윤식 회장님의 이번 축제를 바라보는 소회를 한번 듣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는 이제 그 황전면 4대 회장을 맡고 있는 신윤식입니다. 예, 고향은 우리 순천 황전면 봉덕이고요. 우리 최대규 회장님이 또 우리 이런 주관을 해가지고 황전 우리 저 순천 향우회 회장을 맡아가지고 참 기분이 좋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많이 참석들 해주셔서 너무 기분이 좋고 또 우리 김종 우리 회장님은 우리 저 월전중학교 재경 총동문 회장입니다. 그래서 열심히 노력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남은 시간 즐겁고 행복한 시간 됐으면 고맙겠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황전면의 무궁화 발전을 기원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수원에서 오신 우리 유상순 후배님이 계시는데 후배님께서 한 말씀 해주시죠.
수원성의 유상순입니다. 너무너무 사랑합니다.
오늘 여기 계신 분들 만나가지고 너무 반갑습니다. 너무 멋진 분이시고 앞으로 항시 응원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축제에 대해서 어떤 생각하고 계시고 또 향후에 어떤 포부로 순천 향우회를 운영해 나가실지 회장님의 말씀을 듣도록 하겠습니다.
저 향후의 운영 방향은 일찍 이제 말씀드린 같이 3대 이제 공약사항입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이제 전산 활성화고 밴드 활성화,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체육대회, 가족들이 다 참여해서 우리의 그 어떤 우위를 돈독하게 하고 하는 그런 체육대회를 잘 치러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가 그런 걸 바탕으로 해서 인재를 길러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인재는 그냥 길러지는 게 아니고 지극히 많은 분들이 관심을 가지고 길러야 됩니다. 그래서 그 우리 순천이 호남의 이제 중심이 되고 이제 또 대한민국의 자랑거리를 계속 만들어 가지고 대한민국에 잘 알려져 가지고 사람들이 많이 순천에 몰려들 수 있게끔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순천 향후에 그를 비롯한 재경 그 수도권이라 서울에 계신 그런 분들하고 고향에 계신 그분들이랑 관계가 원활히 돼가지고 서로 재밌게 살면서도 서로 돕고 살 수 있는 그런 것으로 만들 수 있도록 이렇게 힘을 써야 될 겁니다. 그래서 그런 그 모든 것들이 그거에 한 중심점이 되는 거고, 이번 그런 생각으로 이제 그 한마음 가족 대잔치를 좀 만들어 갖고 하고 있는데, 거기에 이렇게 많은 분들이 힘을 뭉쳐가지고 하니까 얼마나 좋습니까? 그래서 우리도 이제 다른 데보다 더 잘할 수 있다, 이런 걸 확인하는 그런 계기가 됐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런 거는 계속해서 단절되지 않고 계속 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생각에서는 많은 협조를 해주신 향우 회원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축제의 서막이 곧 동북아 시대 평화와 또 남북 화해 시대, 또 세계 평화, 또 남해안 시대를 주름할 수 있는 우리 순천인들이 되기를 바라면서 이 역사의 현장에 함께할 수 있음을 감사드립니다. 재경 순천 향우회는 순천인만 축제가 아닌 전체 순천인의 축제가 되고 또 호남인의 축제가 되고 대한민국의 축제가 되는 그런 큰 모임으로 발전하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모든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향후 여러분 행복하십시오. 우리는 혼자서 행복을 지킬 수 없습니다. 좌절에 빠진 사람을 도울 수도 없습니다. 지혜를 줄 수도 아픔을 대신할 수도 없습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과 마음을 함께하는 다른 누군가가 있다는 사실 하나는 전해줄 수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이번 한마음 축제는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때론 용기가 되고 때론 감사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도 누군가가 다시 미소 짓고 힘낼 수 있도록 이 땅의 모든 사람들과 따뜻한 마음을 나누는 우리는 유별나게 형제 같은 재경 순천 향우입니다.
새로운 풍경에 가슴이 뛰고 별것 아닌 일에도 호들갑을 떨면서 나는 걸어가네. 휘파람 불며 때로는 넘어져도 내 길을 걸어가네. 작은 물병 하나 먼지 낀 카메라 때 묻은 지도 가방 안에 넣고서 언덕을 넘어 숲길을 헤치고 가벼운 발걸음 닿는 대로 끝없이 이어진 길을 천천히 걸어가. 내가 자라고 정든 이 거리를 나는 가끔 그리워하겠지만 이렇게 나는 떠나네 더 넓은 세상으로.